어쩌다 이웃집 아이들을 잠시 봐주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누가 so exactly. 경험이 없었던 남자는 범덤하게 읽어내려가는데. No, talk like no talk. Um, this one does? 그렇게 해서 최대한 곰처럼 읽어내려가는데요. 이 무뚝뚝한 남자는 도대체 어쩌다 아이들을 맞게된 건지 며칠 전으로 돌아가 보면 오토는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마을을 순찰하며 이것저것 참견하기 바빴고 그날도 까칠하게 한 바퀴 돌고 난뒤 집으로 돌아와 굉장히 경건한 모습으로 뭔가를 준비하는데요 남 자는 어떤 이유 에선지 극단 적인 생각 을 하고 있었 고, 모든 준비 를 마친 그때 눈앞 에 거슬리 는 일이, 생 기게 되 죠？여기 아, 네. 주차장 없이 아무도 못 들어 온다며 누구 냐고 쏘아 붙이자 바로 앞집 으로 오늘 이사 온 부부 라고 합니다. 다시 주차를 시도해보지만 영 소질이 없어 보이는데요. 도저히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오토는 남자를 끌어내리며 본인이 직접 올라 탑니다. 차 안엔 꼬마아이들이 자주 겪는 상황인 듯 앉아있었고 그렇게 오토의 도움을 받아 아주 순조롭게 주차에 성공하게 되는데요 이디엣 <laughs> <laughs> 다시 집 안으로 들어온 오토는 아내와의 추억들을 떠올리며 잠시 넋을 잃고 앉아있었는데 너무 감사하다며 먹을 것좀 가져왔다고 하자 Why? You 달갑지 않았던 오토는 급하게 받아들고 집 안으로 들어가려 하죠 아 원래 이렇게 쌀쌀 맞으시냐며 농담처럼 얘기했고, 발끈한 오토는 아니라며 넘겨짓지 말라고 합니다. 맛있게 식사를 마친 뒤 다시 탁자에 올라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며 아내와의 추억 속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는데요. 아, 내가 좋아하던 꽃들을 사 들고 가 빨리 만 나고 싶다며 모든 걸 포기한 듯 얘기 합니다. 오토의 아침은 항상 아내와의 추억을 떠올리며 시 작하는데요. 그녀와의 첫 만남은 기차역에서 시작됐고 그녀가 떨어뜨린 책을 돌려주려 무작정 올라타게 되죠. 그렇게 시작된 둘의 만남은 자연스레 합석으로 이어졌고 효값을 <놀람> 지불하셔야 한다고 얘기하자 One. 그녀에게 빌린 돈으로 지불한 뒤 거스름돈으로 동전을 받아 건네주려 하는데 미리 전기마저 끊어버린 탓에 서둘러 순찰을 하러 나갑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동네 곳곳을 다니며 규칙을 어기는 사람들에게 잔소리를 한뒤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이번엔 쿠키를 좀 가져왔다고 말한 뒤 사다리를 좀 빌려달라고 하는데요. <목소리> 아내가 너무 그리웠던 오토는 절대 포기할 생각이 없었고 이번엔 다른 방법을 시도해 보려 차고로 향하는데 음악이 흘러나오자 바로 그녀와의 추억이 떠올라 매주 같은 날 기차를 타던 그녀를 기다린 그 순간으로 돌아갑니다. 아또 아이 트레인 티켓 그렇게 처음 데이트했던 그 순간이 떠올랐고. Why didn't you 그녀가 얼어붙은 모습을 보자 뭔가 망쳐버렸다는 생각에 그대로 나가려 하죠. <놀람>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급하게 나가보게 되는데. Why? 남편이 사다리에서 떨었죠. 구급차에 실려갔다며 자신을 병원까지 데려다 달라고 부탁하게 되는데요. I don't have a license. How old are you? Thirty. Eh? And you don't have a driver's license. Please. 매물차기 거절하기 힘들었던 오토는 데려다 주겠다며 병원으로 가자고 합니다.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get the children. I need Mr. Bear back. So I see. She wants you to read to her. 그렇게 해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 주지만. 나름 대로 최선을 다해 읽어 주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피에로가 나타나 바수를 보여준다며 동전을 빌려 달라고 하는데요. 잠시 뒤 엄마가 돌아와 잘 돌봐주고 있는지 확인해 보는데 어찌 된 일인지 오토는 보이지 않고 아이들만 있었죠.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묻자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하는데. Yeah, 알고 보니 마술을 마치고 동전을 돌려줬을 때 오토의 동전이 아닌 같은 금액의 다른 동전을 줘버린 것이었죠. 1964. What? 어쩌다 보니 그날도 결국 계획을 다 망치게 됐고 다음 날이 돼 순찰을 돌고 온집 앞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직접 데려가라고 네. 하지만 임신 중이라 절대 안 된다고 하는데요. Hey man, Jimmy, Jimmy. Yeah. A... <laughs> 이웃집 짐이는 깜짝 놀라며 그대로 감싸 안아 버리고는 직접 데려가라고 하지만 임신 중이라 절대 안 된다고 하는데요. 이웃집 짐이는 깜짝 놀라며 그대로 감싸 안아 버리고는 그렇게 해서 얼떨결에 고양이를 맞게 되었고 오늘도 끊임없이 시도하기 위해 어서 나가라고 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끝 t 기 위해 해차역으로 향했고 열차가 오기만 기다리며 천천히 마지막 순간을 준비하려던 그때 많은 사람들 중 누구 하하 뛰어내려간 사람이 없자 오토는 오지랖이 발동해 단숨에 내려가게 되는데요 Well, somebody help me. 모두의 시선이 그 남자에게 쏠리자 오히려 길일라고 생각한 오토는 그렇게 마지막을 준비합니다 Take my hand. Take my hand. 마치 아내의 음성인 듯 손을 내민 남자가 있었고 얼떨결에 그 손을 잡아 이번에도 무사히 하루를 마무리하게 되죠 hey. You're trying to scare me to death. 딸아이가 그림을 그렸다며 선물이라고 건네줬고 오토만 늘 컬러로 그린다며 신기하지 않냐고 묻자. 응 I have a very good idea. You can be my driver's sister. No, I I I don't have time for that. 급히 자리를 피해 아내에게 향하는데. Sorry, I haven't come yet. It's been harder than I thought to. And now he's moved in. I have a cat. I miss you. 오토에게 조금씩 변화가 생기면서 다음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Hey! 전단지를 매일같이 무단 투기하는 소년을 불러세웠고 Anderson, 소년은 알고 보니 아내가 가르친 학생이었는데 트랜스젠더인 자신을 따뜻하게 대해 주셔서 감사했었다는 얘기라죠. 헤이. Hey. What's your name? 말콤. 말콤. 오로. Nice to meet you, Aro. 동네 의 머저리 같은 남자에게 운전을 배운다고 하자. 또오지랍이 발동했던 오토는 곧장 그녀의 집으로 가도저히눈 뜨고 볼수 없다며 당장 나오라고 하는데요. 운전에 영 소질이 없어 한참을 헤매고 여러 위기들을 맞닥뜨리는데. Yes. All right, let go. Oh my God, I almost hit the car. 옆에서 침착하게 설명해주며 천천히 가라고 힘이 돼주지만 실수로 시동을 거뜨리자 뒤에 있던 차가 계속 클락션을 울리는데요. <목소리> 또다시 폭발해버린 오토는 그대로 멱살을 잡아버렸고, 두번 다시 클락션을 울리면 정말 죽여버리겠다고 경고하죠. 이먼 나라까지 와서 영어도 이만큼이나 잘하고, 또덜 떨어진 남편 데리고 잘 살고 있는 너에게 운전은 아무것도 아니라며, <목소리> 큰소리 한번 내지 않고 굉장히 자상하고 따뜻하게 얘기해주며, 마지막까지 칭찬을 아끼지 않아 결국 목적지까지 무사히 올수 있었습니다. <목소리> 그렇게 서로를 조금씩 알아가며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됐고 남편과 데이트를 좀 하고 싶다며 조금만 도와줄 수 있냐고 묻자 운전을 부탁하는 줄 알았던 오토는 얼떨결에 아이들을 맡아주게 되는데요. 이것? 아이들과 한참을 놀아주며 어느새 시간은 저녁이 되었습니다 어땠어? 괜찮았어 오늘 잘했어, 아토 뒷부분에 칠해줘 오토에게 감사 인사를 하며 문 앞까지 배웅한 뒤 주방으로 들어와 보니 식기 세척기가 고쳐져 있었죠. Your... Right like I... 다음날 오토는 멜컴의 자전거를 고쳐주게 됐고, 멜컴이 wow. 떠난 뒤한 여자가 나타나 자신을 기자라고 소개하며 기차역에서 있었던 일을 취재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Good morning. 이 상황이 숙스럽고 본거 알려지는 게 싫었던 오토는 급하게 차고문을 닫아버리고는 자리를 피해 버립니다. 어떠? Oh. She's gone. Good. I'm not through in my rounds. 아리설은 고마움의 표시로 집을 좀 정리해 주겠다며 소냐의 옷을 치우고 조금 시큰여를 보내 주라고 하는데요. I don't want to clear Sonya from my life. She was everything. There was nothing before her and there's nothing after. I'm something 하지만 그녀를 잊는다는 건 도저히 상상조차 할수 없었고, 급하게 집으로 돌아온 오토는 다시 극단적인 생각을 하게 되죠. 소녀와 곧 만날 생각에 금세 추억 속으로 빠져들어 함께 여행하던 순간으로 돌아갑니다. 보다 확실한 방법을 선택해, 이번엔 실패하지 않으려 하죠. 사먹했던 그 날의 사고가 떠올랐고 그 사고로 인해 아이를 유산하게 됐던 겁니다. 중요한 순간에 누군가 문을 두드려 나가보니 멜컴이 찾아와 하룻밤 재워달라고 부탁하는데요. 아빠에게 쫓겨났다는 말에 마음이 약해진 오토는 어쩔 수 없이 하룻밤 재워주게 되죠. 얼큰한 김치찌개를 하며 오토에게 밝은 목소리로 인사했고. d o my rounds. Don't you least want some coffee first? Yes. There you go. Uh, s o m e eggs. I wouldn't say no. a l right. 오랜만에 누군가 요리해 주는 음식을 먹으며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었죠. Hey, a d l l o Making your rounds. You m i n d if I join you I need to get my steps in. Okay. 사소한 다툼으로 사이가 멀어진 몸이 아픈 친구가 한명 있는데 그 친구 부부가 당장 쫓겨날 상황이라는 얘기를 듣게 돼 곧바로 찾아가게 되는데요. 악덕 부동산에서 준 서류를 전부 달라며 무작정 안으로 들어갑니다. 손냐를 잃어 슬퍼하고 있는 자신을 배려해 아무런 얘기도 하지 않은 친구에게 대려 미안한 마음만 커지게 되죠. 전기를 끄는 오토는 마리소에게 전화 한 통만 쓰자고 하며 막무가내로 이유는 알거 없고 잠깐이면 된다고 하는데요. You know no. No? No. 어제 그렇게 헤어지고 하루 종일 걱정했다며 어디에 전화하지조차 얘기해주지 않는 오토에게 굉장히 서운해합니다. 처음으로 솔직히 사정을 얘기하며 도움을 청했고, We had never had a was 아내와 사고당했던 그 날을 얘기해 주며 자신이 원리원칙을 중요시하게 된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 b 몸이 불편해진 아내가 휠체를 어 타게 됐고, 그녀를 위해 싸울 일이 많았던 오토는 점점 차가워진 것이었죠. I 오토는 진심으로 모든 걸 털어놓았고, 전에 명함을 받았던 기자에게 전화해 취재에 응하겠다고 하는데요. y o u w a s I'll have you rest Don't you take another... 오토의 조언대로 절대로 집에서 나가지 않겠다고 하며, 생방송으로 거대 부동산 회사의 부조리를 얘기하자 상황이 좋지 않다고 판단해 급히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Well, house, 평소 심장이 좋지 않았던 오토는 갑자기 쓰러지게 돼 구급차를 타고 근처 병원으로 오게 됩니다. <목소리> 잘 모른다고 답하자 간단히 말해 심장이 너무 크다고 얘기해 주는데, 출산이 임박한 마리솔은 다행히 건강한 아들을 낳게 됐고, 아내에게도 소개시켜 주며 정말 가족처럼 지내게 되죠. 오토는 자신의 차를 멜컴에게 선물해 줬고 새 차를 뽑아 새로운 가족과 함께 드라이브도 즐기게 됩니다. Like yeah. 그렇게 몇 년의 시간이 흘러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을 맞이했고 에이 하니? 오토가 걷고 있는 차를 가지고 키스 항상 정해진 루틴대로 생활하던 노토 였기에 미리 받아둔 열쇠를 챙겨 급히 그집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마리소, this, 미리 유언장을 작성해 둔 노토는 자신의 계좌에 있는 돈들은 전부 너희 아이들에게 써달라고 부탁했고. And for God's sake, Marisol. Or anyone else, for that matter. I'm trusting it with you alone. Because you are not an idiot. Ebuelo Otto.